안녕하세요. 개포 태양부동산 정지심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추가 하락 가능성 없다. 살 거면 올해 안에 사라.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부동산 트렌드쇼에서 강연하는 부동산 전문가 다섯 명이 하반기 서울 집값에 대해서 내놓은 의견들입니다. 집값이 바닥을 다졌다는 의견과 절대적인 금리가 높고 집값 자체가 비싸서 아직 낙관은 이르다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은 실수요자라면 올해 안에 매수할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낮다는 이유를 꼽고 있는데요. 실제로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는 거래량이 늘고 가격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어서 집값이 바닥을 다졌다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 거래 시장에서 늘 선행지표를 보여온 개포동은 역시 한 박자가 빨랐습니다. 작년 십이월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조합원 입주권 시장에서 반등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이미 저점을 확인했다는 분위기가 조심스럽게 확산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까지 한시적으로 거래 기간 동안 주변 아파트 최고가 대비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가격을 회복하기도 했습니다. 개포 재건축 준신축급 아파트들 역시 약간의 시차는 있지만 거래량 증가와 함께 가격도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개포동의 키워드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의 입주권 시장은 좀 더 활발합니다. 지난 사월 이후 거래량이 급증하며 호가는 전고점에 바짝 근접해 있습니다. 양도세 부담이 큰 입주권의 특성상 매물이 제한적이고 준공일 이전까지만 한시적으로 거래가 허용된 만큼 수요가 한꺼번에 몰린 탓도 있지만 단기간에 가격이 껑충 뛰며 매물 고갈 현상도 재현이 되고 있습니다. 상담에 임하다 보면 급매물만을 고수하는 경우가 자주 보는데요. 탄력성이 강한 주택시장에서는 회복기에 들어섰다는 신호가 느껴지면 매물은 바로 보류에 들어가고 가격을 올리는 등 경우가 늘어나기 때문에 매수 대기자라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한 발 빠르게 움직이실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입주권 시세 살펴보겠습니다. 제공해드리는 시세는 개포동 부동산 공동중개망 매물 가격 기준이며 영상 촬영일과 업로드일 시차로 인해서 실제 가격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나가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전화 주신 그 시점의 최신 정보로 성심껏 상담에 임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